예측을 했던 카드는 아니었을 거라서 네.
네.
대처도 좀 굉장히 중요한데 어 굉장히 빠르게.
그렇습니다. 하지만 잭시가 먼저 균열을 냈고 위쪽에서 내려 떨어지면서 또 다른 킬.
아, 네.
빠르게 배제를 잘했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예, 이거는 이번 라운드는 이미 좀 많이 어려운 그림입니다.
네.
맞습니다. 프로존 선수가 저 스파이크를 집게도 오 그래도 균열을 냈어요.
제거 완료. 감옥 작동. 네, 놓쳤기
네.
네.
때문에
이게 사이버 감옥도 이제 없어서
음,
아무튼 여덟 발 엘피가 마무리를 하면서
일단은 세팅들이 밀어내는 건 되게 세거든요. 여기도 중력 그물
어 제대로.
실명.
하지만 기다리고 있는 건
제대로!
아!
저지입니다.
어우, 맛있게 먹었는데요.
네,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예,
회수조차 좀 어려워하고 있는 CRG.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떨어져라.
맞습니다.
과감하게 연계를 시도해서 스킬이 많이 빠진 상황 그래서 나와요?
어, 대기와 그래비티가 잘 밀었습니다.
아, 어, 근데 이건 예상 범주 밖이었어요.
A 사이트 설치까지 완료 CRG.
아, 이러면 구도가 많이 어렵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설치가 됐을 때 수비는 또 괜찮은 조합이다 보니까 총기도 워낙 좋고요, 지금.
어, 그래도
어,
오!
경사로 쪽에도 슈나가 꽤 많이 벌어줍니다. 하지만 대기가 마무리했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가시밭길이거든요. 네, 날개를 가기에는 결국엔
어우.
프로즈가 풀어주는 거 왜 뚫어야 돼요, 그냥. 그죠?
이렇게요. 하지만
아,
아!
잭시가 멈춰 세웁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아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에
아, 이렇게 되면 좀 묘하게 나빠요.
대기가 봐야 할 곳이 너무 많았죠.
네. 게다가 프로 선수가 좀 긁혀서 체력이 없기 때문에
타이밍!
앵미 위치도 읽었는데요.
오,
아, 타이밍 놓쳤습니다.
예, 그렇죠.
누가?
거기다가 뭐 가지치기 남아있고.
네, 아까 걷어낼 땐 샷으로 걷어냈는데 엘피 좀
예. 어?
어,
쓰러졌어요.
이건 변수죠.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좀,
지금은 좀 꼬였습니다.
결국 위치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읽히면서 시작했다 보니까 프로즈가 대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이 라운드 지면 좀 사고거든요, SLT. 자, 안 싸워져요.
호환을, 호환을 해주겠죠?
아, 프로즈의 체력이 없다 보니까 한번 바라봤는데 그걸 놓치지 않았던 앵미였습니다.
아,
다음을 좀 염두한
적의
그렇죠.
아, 네, 잘
타임아웃일 거라서.
장벽 설치.
들어왔고 사실상 이 화력으로 사이트 진입 매끄럽게 되면은
예.
대기 선수의 데미지 장식도 오다 보니까 확실히 잠글 수도 있죠.
아,
음, 유일한 변수였는데 그마저도 꼬였고, 이러면 등 뒤도 가렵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위치 읽고 이것도 본인이 잡지 못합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나마 일 킬을 했지만 메워졌고 많이 어렵겠습니다, 이번
내가 찾아주지.
그렇죠.
라운드는요.
A.
결국에는 총기 하나만 좀 떨어뜨리고 팀 에이스를 챙겨가면서 라운드 가져온 CRG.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세팅은 사이트에 좀 되어 있는데 계속 미드 쪽에 교전이 일어나다 보니까 예.
음.
어,
아, 자, 이거 이러면 미드를 먹은 게 오히려 뭔가 공간으로 보면은 사실상 좀 답답한 듯한 이런 연계가 되면
어, 꼬리 잘랐고 폈어서
데미장식!
아!
데미장식! 아, 이거 판단 좋네요.
결국 대기 선수 잡히면서 데미 장식 후환도 없어졌어요. 하지만 안쪽에 버텨주는 게 중요한데
오.
내 땅에선
외지.
앵미의 순간 발자국 센스 때문에 좀 일이 났고.
내 법대로! 삼십 초 남았. 내가 잡았어.
소멸도 맞았죠?
아, 이거 하필이면 엘피가 끌려가서 잠깐만요. 엘피가 끌려가가지고
인도한비 쓰면서 나아가 보는데 정리가 되나요?
아.
정리가 되나요?
아군이 한 명 남았.
가야 돼요.
아,
어.
아.
양각을 이겨내긴 어려웠던 클라우스였습니다.
야, 이게 앵미의 센스와 외지의 궁이 하필이면은 엘피를 데려가서 강철 정원 깔고 retake 간다. 심지어 우리 소멸도 있다. 심지어 미드도 이겼어요. 이러면 너무 쉬워요.
맞습니다.
예.
음향 센서 설치.
궁극기는 사실 선택이죠.
발성.
자, 이제 내려갑니다. 소멸.
백사클. 이러면 사이트 안에만 갇혀있죠.
공격까지 서주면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안쪽에 인원들도 정리 완료. 앵미 흘렀는데 아, 잡아내네요.
이쪽을 처음에 간 건 사실상 없거든요.
그렇죠.
네.
스킬들을 빠르게 써주면서 들어가 보는데 문제는 이 벽을 넘어간 게
어, 근데
아, 네.
아, 강철정 올리고.
예.
아. 이게 이선이 진입이 아예 안 됐어요, 지금.
자, 그나마 앵미가 변수거든요.
맞습니다.
앵미가 변수예요. 이거 이거 황혼 때문에 몰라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황혼 때문에.
일단 킬 교환, 신경절도까지 찍어주면서 위치를 보고 있는 이 대 이 상황입니다.
예. 이거 씨알지는 아는데 SLT 성남은 몰라요.
아!
몰라요.
아우, 봤는데 반응이 안 됐네요.
아.
아, 이게 황혼 타이밍에 앵미가 그냥 질러버려가지고 모, 몰랐어요.
네.
아군이 한 명
몰랐어요.
맞습니다.
남았습니다.
예.
어, 그래도 스팸으로 정리를 해낸 잭시거든요.
위치 받고
자, 일단 유리한 건 프로즈인데요. 위쪽에서 바라볼 생각을 하나요?
혹시나 돌았을까 봐서 예, 위도 체크를 하고 있죠.
아, 총소리 났어요.
유리하죠.
네.
써들었고, 아, 프로즈 선수 역시 집중력이 올라갔을 땐 놓치지 않습니다.
수비 단계에서 이렇게 점수 많이 내주는 건 좀 많이 아쉽죠.
예.
어, 그리고 CRG 한 번 더 움직임을 바꿔봤는데 이번에 신더가 제대로 막아세우는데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인도한 빛과 함께 밀고 나왔던 슈나?
내 땅에서 내 법대로!
외지가 근데 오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화력이 좋아요, 엘지가.
예.
와, 근데 <laughs> 소면 피한 움직임 너무 좋았던 잭시였습니다.
아, 내, 우리 거는 피했고 상대 건 맞았기 때문에 가야죠.
네.
예.
결국 일 분 때도 깨지지 않은 채 마무리가 되었던 이번 라운드였습니다.
좀더 가능합니다, 에스엘티.
정타로 밀 생각. 피해망상 이후에 봐야죠. 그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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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저지! 어우.
아, 근데 커버가 좋아요.
맞습니다. 이어진 인원들 정리를
아.
예.
해내는 클라우스.
SLT 성남이 확실히 팀플레이가 진짜 좋아졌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좋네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흐르는 것도 놓치지 않는데 그래도 앵미 다시 한번 슈퍼플레이가 될까요?
모르긴 하거든요.
정면만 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알았고 더블로 마무리.
엘피가 얼마나 견딜 수 있을지 일단 둘러싸이는 구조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또 저지! 또 저지! 또 저지! 피해망상.
견뎌냈고 옆에 있는 클라우스 다시 되긴 했죠.
하나 줄어.
정리가 되네요.
아!
홀 됩니다.
아, 그러니까 프로드
적군이 한 명 남았.
아,
선수가 A 쪽에서 오는 인원들이 오는 타이밍이 살짝 안 맞았다 보니까,
가서 더 배우고 오시지. 궁극기 준비 완료.
예.
예.
일단 액션만 주고 어 스며들어간 앵미.
어.
하지만 보고 있거든요. 잭샷 끊어내네요.
어. 이 스며든 거를 바로 인지는 못했을 텐데, 예.
네.
어, 잭 선수가 너무 잘 메꿔줘서.
충전이 필요해. 자, 이러면 SLT 외치겠죠. 어서 옵쇼.
아.
이제 이러면 사면 초하자.
네. 이미 삼십 초가 깨져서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템샷도 너무 잘 긁히면서 결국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 무결점 플레이로 마무리 지은 에스엘티입니다.
무결점 플레이.
역그물과 함께 밀고 들어갑니다.
어, 어, 아 이거 첫 턴이라 발자국이 없어가지고 묶인 거.
아, 앵미 묶였어요. 그렇죠.
에!
견딜 수 있나?
아!
못 견디는데요. 내려온 프로즈도
에, 아이고
아.
정리가 되네요.
찍긴 했지만 호환이 안 되고.
아, 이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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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쨌든 그래비티가 이 킬, 삼
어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킬!
어, 그래비티 큰 거 많이 하고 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신더가 위쪽에서 좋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일 대일.
킬을 만들어줬고요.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메인일 거라고 예상은 했겠지만.
네.
이거 낙하 사운드 들어가지고 오히려 아!
어, 그런데 시선이 돌아갔고 결국엔 엘피가 이 샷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어!
엘피가 메인에서 교전을 승리하네요.
어우.
스며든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좀 체크를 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쪽이야. 그만.
결국엔 슈나가 잡아먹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음.
아.
하지만 엘피 지, 지지 않는데요, 샷 싸움에서.
뒤쪽 도는 변수만 좀 신경을 쓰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할 만한 곳을 다 보고 있어가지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앞쪽은 장병망, 성가래는 밑에서 보고 있고 뒤쪽 변수는 또 신더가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변수가 거의 없죠.
아직 준비 중. 섬광탄 회수.
네, 외지가 킬을 냈긴 했, 내긴 했습니다만 사실 어떻게 보면 본인의 위치를 들킨 거죠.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잭시 반응 좋네요.
그리고 그마저도 엘피가 잡혀서 네.
맞습니다.
가서 더 배우고 오시지.
마지막 클라우스의 외지 정리까지.
이게 지금 보시면 정보가 없어요. 씨알지가. B, 네, 정보가 없어요. B main도 없죠. 그나마 미드 승리가 좀 큽니다.
어.
반대로 말하면 SLT 성남이 이거 미드에서 사고만 안 났으면 되게 조립하기 좋은 라운드였는데 자,
A 쪽으로 파주고 있는 신더 선수도 위기에 빠졌는데요.
아, 백업이 와서. 예, 이건 힘들죠.
어렵죠?
예.
그냥 파서 제시가 설치라도 한번 해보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앵미도 안 놓치네요.
아, 그것도 안 돼요. 예.
어려웠고.
자, 그나마 신더 선수가 판 걸 흔들릴 때 B 사이트 진입이라도 됐으면 몰랐을까?
아래쪽으로 스며들었던 앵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내면서 움직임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라운드 양상이 갈린 듯 하기도 한데,
어!
어, 아, 네.
어, 외지가 근데 진짜 너무 잘해주는데요?
예.
과감하게 좀 장벽만 깔리면, 어?
처치.
어?
어, 근데 이걸 또 클라우스가 잡아내요?
아니, 이 피, 아, 안
소멸도 안
네.
걸렸어요.
들어갔고 이게 지금 강철 정원이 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아마 전개가 어렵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맞습니다. 심지어 시선 처리 빈틈도 없다 보니까 선수들의 샷은 제대로 살아나고 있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혼자 남은 그래비티.
아, 이게 좀 드라이하게 진행이 되는 조합이라 그렇지 설치만 되면 진짜 서로 좀 답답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이거든요.
소멸 맞았어요.
끌려가요. 아, 정말 맛있게 묶였는데 끌려가요.
아! 아! 중력 그물 너무 잘 썼는데.
자, 어디 한번 뚫어봐라. 황혼인데.
앞땅 밀고 들어서 잡아먹네요, 잭시.
어, 근데 나가 정리하고?
예, 아, 제시가 너무 잘 밀어줬는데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미드 쪽에 신더가 또 보험으로 돌고 있어요.
아, 이거 이러면 사실상 이번 라운드 retake 좀 갔죠, 이미.
예.
네. 자, 제시가 정리당했지만 세팅 다 살아있고 미드에 이제 신더 출발.
아, 이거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의식을 못하죠, 못하죠.
예, 예상 못하죠.
잡아먹습니다. 하나 이 킬째 마무리 짓습니다. 게임을 읽으면서 인원들을 메꿔주긴 하는데요.
자, 우주장벽 올리고
피, 망상과 함께.
데미장식? 어, 근데
어?
근데 이거 <laughs> 이거는 맞물렸어요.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위바위보를 씨알지가 이겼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킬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우주장벽 소가조였는데, 예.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딱 그거였죠. 그러니까 가지치기 빠지고 난 다음에 에 설마 우리가 이거를 reclear를 했겠니?
달성.
우리 A다 하면서 그냥 말씀 주신 것처럼 그냥 우주장벽 쳐놓고 B 러쉬를 뛴 건데
어, 붙으면서 나아갔고 잡아먹네요.
아,
애초에 대기는 어쩔 수 없다라는 걸 알았어요.
<laughs> 예,
예.
예.
샷으로 정리가 돼야 될 텐데요.
꺼져라.
자, 그나마 그래비티 선수가 장벽망이
그래도 그래비티 한 건.
스파이크 설치.
깔리기 전에 지나와가지고 시간은 좀 끌어주고 있거든요.
아직 연막이
아, 아, 아.
아, 하지만 앵미 선수가 과감한 수를 좀 많이 내다 보니까 읽고 있었죠, SLT.
이거 마무리는 신더예요. 예, 마무리는 신더입니다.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예, 타이밍.
뒤쪽에서 한 방
아,
잡아먹기만 하면 되겠죠.
세팅을 몰아놔서 이거 봐야 돼요.
버틸 수 있어요. 이거는 이 정도는 진짜.
예, 충분히요.
자, 밀고 들어간 잭시.
총기는 짧지만 나 소멸!
보내버려.
대박!
소멸 클라우스 묶였어요.
중력급을 세 명이라.
그리고 프로지 샷까지 연계. 하지만 엘피알 추락 한 건씩.
아, 근데 총기 차이가 너무 야속한데요, 이거?
어, 그래도 잡아먹나요?
아, 근데 이거 버티면 괜찮아요. 지금 앵미가 뛰어오고 있기 때문에
불행 중 다행이라면 에스엘티가 이 스파이크를 가지고 있다는 걸 텐데 그마저 잡히네요.
아.
좀 인식하기 힘든 위치까지 숨어들었는데 샷으로 이어지지 못하네요.
예, 미드는 인식을 하고 있었어서
그래도 엘피도 한 건.
커버가 프로즈가 커버가 될 겁니다.
그물과 함께 잭시도 정리 완료. 안쪽에 엘피도 잡힙니다.
네. 그나마 변수라면 사실 여기서 스며 들어가는 건데
아, 하지만 그래비티가 잘 견뎌냅니다. 오는 길 하나는 장벽망으로 막아세웠고요.
어?
장벽망이 해, 어, 자 이러면 각이 열려요.
어?
황혼 찍고 변수는 신더예요.
자, 황호 다 맞거든요, 이러면 거의. 신더가, 아, 어머.
자, 신더 들어와줘야 되는데 아 사이트가 너무 빨리 밀렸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헤븐도 이젠 뚫려가지고
네, 이거 힘들죠?
피해망상, 예, 피해망상까지 있다 보니까 씨알지의 기세가 이어집니다.
커버가 됩니다.
고 빠르게 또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피해망상 카운터 대박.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뒤쪽에서 충돌이 있고 외지가 일단 트레이드 하지만
와.
어!
에스엘티가 교전에서 웃는데요.
아 근데 엘피가 이걸 호환해서 들어오고 소멸이 들어가가지고 끝나겠는데요 이거.
들고 있는 건 오퍼레이터.
야, 이거 뭐 삼 인 꼬챙이 해야 되나요, 이러면?
땅에 있는 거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데미장식 하나로 얼마나 해줄 수 있는지.
어! 어!
어! 대기!
아.
하지만 엘피가 마무리 짓습니다.
연막이라던가 혹은 들어갈 때에 시선 처리해야 될 것이 더 늘어났거든요.
자, 하지만 시원하게 달려보면서 시작한 에스엘티입니다.
어.
어, 할 템포 살짝 쉬었다가 나와서, 예.
예, 이게 연막을 나름 치고 들어갔는데 스팸샷에 둘이 간 건 좀, 예, 섭섭하죠.
아, 게다가,
시장에서 돌고 있던 클로즈가 보바라인까지 정리 완료.
이건 시작 단계부터 너무 일이 많이 터져가지고.
네.
그렇죠. 피해망상까지 이겨내긴 어려웠습니다. 그 뒤 연결부 쪽에서 밀고 나가보는 앵미.
잘 피했어요.
킬로 이어지고 있고 서로의 트레이드.
어?
어? 결국에 웃는 건 에스엘티인가요?
네? 근데 생각보다 좀 교환이 안 좋게 나가긴 했거든요.
어, 근데, 네.
예.
아니, 총기 차이가 나는 상황에 거리도 좀 벌어져 있어.
어?
사실 이렇게 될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SLT 성남이 그냥 교전으로.
균열 대기 중.
위치 밝혀졌고 클라스가 마무리하면서 절야광입니다. SLT.
씨알지는 지금 절약왕 때문에 자금 그대로, 아!
아, 그리고 더 굴리겠다는 듯 빠르게 아웃로 구입까지.
총기 없는 김에 전진을 한번 나와봤었는데, 예, 미드를 좀 강하게 봤던 SLT 성남이었어서
네.
네.
맞물렸죠.
물론 이제 빠진 과정에서 씨알티도 몇 개의 킬을 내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세 개의 총기는 좀 이어지는 에스엘티였습니다.
또 이거는 B의 인원을 의도적으로 세 명을 만들고 가는 A입니다.
어, 이거 서포 네, 서포트 해주는 인원이 빠지자마자 잡아먹혔던 대기였고요.
예, 좋네요 SLT 성남. 운영 좋은데요.
네.
전공법으로 갑니다.
게다가 이게 또 이전 라운드에 벌어놓은 그 미드를 공략했던 그걸로 상대에게 압박을 준 것도 있어서,
맞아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전반전이 좀 세게 구르겠는데요.
그렇죠.
한 자루라도.
어, 어 소리 냈어요?
잡으러 가야죠. 돈 어차피 터졌는데 잡으러 가야죠. 예.
이러면 잭시가 마무리 짓고 무결점 플레이입니다, SLT.
그러면서 밴달 죽고 함정의 세팅이 바뀌, 바뀐 이 지금이 중요해요.
아.
아, 대기 과감하게 들어가 봤는데 그것마저 잡아먹히네요.
계속 좀 똑같은 구도로 A main을 좀 세게 주다 보니까 그냥 아예 잡아먹을 생각을 하고 나왔습니다, SLT 성남도.
맞습니다. 또 트로지가 샷으로 한번 메꿔봅니다만 혼자 남았고요.
그나마 또 이제 어 매서웠죠.
네.
어, 그래도 한번 어우, 제대로 터뜨리 당했죠?
피해망상 좋고요.
아, 정리까지.
아!
안, 첫 싸움에서 안 지는데요, SLT?
음, 예상을 했네요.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라는 거를 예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드도 한번 세게 때려서 의식했고 A main도 몇 번 잡아먹었으니 역전진 한번 나올 때 됐다.
물론 과정 과정에서 클로즈 선수가 샷으로 좀 만들어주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건 나쁘지 않아요.
네.
크로즈가 좀 버텨주고 아군이 오면 아!
아!
아, 너무, 야, 너무나 스무스하게 그냥 하-
감시자 맞싸움 승리. 자, 보바 쪽 다시 한번 바라보고 있는 엘피인데요. 그래비티가 끊어냅니다. 웨지의 체력도 브리핑이 됐을 겁니다.
탭해야 돼요.
자, 어쩔 수 없이 눌러본다.
어? 어?
어, 그래도 웨지가 한 건 해줬고 해체 이어나갑니까?
어, 오!
이걸 살려내네요, CRG.
어?
드론도 앞단에서 빠지고 그래서 이거는 쉽게 들어가기 좀 어렵습니다.
격자 라인 인원들 뭉쳐서 가고 있는데요.
어, 아, 오!
릴레이 볼트로 트레이드 내줬고 사냥꾼의 분이 이어집니다.
네. 릴레이 볼트 이후에 저게 잡힌 게 정말 다행으로 여겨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사냥꾼의 분노로 턴저지했고 균열 남아있고 그래서 피해망상 백업 이후에 메울만 하거든요. 아, 근데 클라우스!
이제 예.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클라우스가 아, 클라우스!
아, 아, 안전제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미드 총성이 많이 들려서 아,
아, 그리고 잭시.
아,
야, 오늘 샷들은 정말 날카롭습니다.
음. 아, 이거 균열도 빠졌네요. 이러면은 그냥 심플하게 가면 됩니다. 예, 그냥 기역자에다가 선방 때리고 그냥 가면 돼요.
그래서 달립니다. 오버드라이브 잭시.
어, 오버드라이브 사이클,
어?
아, 하지만 오버드라이브 교체한 타이밍이 대기가 이깁니다.
오!
릴레이 볼트, 릴레이 볼트.
릴레이 볼트, 어, 근데 저걸 살았어요?
야, 이걸 또 살아요?
근데 이게 턴저지가 된 게 커요.
근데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스킬 빠진 거 보고 빠르게 달렸는데 막 오버드라이브 싸움에 져서 이제 삼십 초 떨어져 사실 SLT 성남도 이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근데 전투는 클라우스!
그러니까 이전까지 A 흐름과 다르고 결과로
아, 오버드라이브!
한 명 남았습니다.
결과로 이어내고 있는 씨알지인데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우.
주눅이 들면 사실 저렇게 바로 오버드라이브를 가서 맞싸움을 거는 게 좀 템포가 느려져서 또 지는 건데,
야,
아, 좋아요, 웨지.
야, 예상하기 힘든 위치.
웨지.
그리고 애초에 A는 retake였어서
그러니까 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비워줬고 상대 지금 스킬 거의 다 빠졌거든. 정확히는 소바 좌파저 릴볼 업저가 밀면 돼요.
자, 지진강타.
밀고 들어간 타이밍. 일단 트레이드가
어.
자, 그래도 에스엘티도 그 예상해서 역으로 밀고 나와서 와, 엘피!
이어지고 있고요. 어어, 엘피? 엘피! 밀고 나온 거 끊어버립니다.
아니 이거 지금 지진강타를 써서 잡아먹었어야 되는 구도였는데 밀고 나온 엘피가 이걸 이렇게?
예. 위치 찍었고.
그래서 신경전투까지 쓰였고 더블로 나갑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최후의 승자 클라우스.
적군 한 명 남았습니다.
집상에선 너무나 좀 아쉬울 만한 그런 좀 구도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뛰어보는 SLT. 하지만 대기가 먼저 끊고 시작하네요.
어우, 잘 살아남았어요.
어, 그리고 웨지가 기세도 이어주고요.
어우, 어, 스킬 좋고요, 앵미.
어. 어, 근데 조금씩 살아나는데요?
네.
예.
교전에서의 호환이 좀 살아나요.
원래 이제 강철도 두드리면 재료인데 좀 강해, 강력해지는 거거든요.
로즈, 무빙 좋아요.
아우, 턴 넘기는 거 좋고요. 근데
아, 근데 엘피가 지금
돌리자. 여기 너무 세다.
아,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너무 빨리 잡혔네요.
어이구야.
예.
이거 그냥 타이밍이 <laughs> 엇갈렸네요.
아, 이거 앞을 밀어야 되거든요.
앞쪽 정찰 중.
아까 안 됐던 플레이인데 이번엔 해낼 수 있을지.
예, 밀 거예요 아마. 이게 상대 스킬 상태를 알아서.
그래도
어?
어?
어!
어?
슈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오!
아!
오! 어. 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오늘 SLT 성남 B랑은 어!
역전진 역전진 잡아먹힌 대기.
대시의 카운터 릴레이 볼트 너무 좋았고요.
맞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만족할 거예요.
네.
한 명 잡았고.
이득 볼 거 다 보고 빼는 거죠.
예.
아직 시간은 일 분 이십 초.
예.
맞이할 준비가 완료됐거든요.
아,
스킬과 함께 그래도 웨지가 샷으로 뚫었고요.
피해망상이 있어서 턴 저지 시키고 이거 턴을 클라우스 주면 돼요.
클라우스 가야죠. 예.
예.
클라우스 선수가 어!
그런데 보바에서 맞이했던 잭시 끊겼고요.
아, 근데 이러면은
예, 신경절도에 찍혀서
예.
기다린 게 클라우스라 혹시 모르긴 해요.
아, 이건 힘들 것 같은데요.
힘들겠네요.
네.
예, 크로즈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다시 한번 A로 움직이는데 기다리고 있거든요, CRG. 실제 킬을 먼저 냈고요.
아우.
릴레이 볼트 카운터 좋았고요.
자, 스파 드랍입니다.
찾으러 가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웨지가 지배합니다.
아, 이게 대기 선수가 중간 부분부터 사실상 릴레이 볼트로 턴저지를 너무 잘 시켜주고 있어서.
네.
아, 어?
다시 한번 뒤쪽을 파던 클라우스가 또 균열을 냈고 신더도 한 건.
지진강타, 이거 근데, 아, 대기 선수가 안 맞아가지고.
아, 신더가 마무리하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동점으로 마무리되는 전반전입니다.
어때요?
예, 역전진각을 좀 보는데
처음부터 스킬 투자하면서 과감하게 나가봤고요. 우리 잭시까지 있어요!
릴레이 볼트!
아, 제대로!
와! 어휴.
와, 일단 피, 네.
아, 근데 이게 메인, B main을 이겨서 갇혔어요, 지금.
맞습니다.
예.
하지만 클라우스가 또 이 킬을 냈고요.
근데 갇혀서 갔죠.
마지막 슈나까지 정리를 해내면서 이번 피스톨 라운드 에스엘티가 승리합니다. 네, B가 꽤나 깊숙이 스며들었고 어, 시선이 교차됐어요.
어우.
일단 살았고 커버를 했어요.
네. 산 거에 진짜 감사해야 됩니다.
네.
예.
예, 사람 얼굴은 안 보이고 총구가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렇게 타이밍도 견뎌냈고
숫자가 불리하니까 지릅니다.
어, 시장 역으로 정리 완료!
어우.
지르는 판단 너무 좋았고요.
결국 아울로도 떨어졌죠?
이거 예.
하지만 메꿔내네요.
아, 네. 아울로 두 발 빠지는 거 보고 지르는 게 너무 좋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미 백업이 다 B를 확정 짓고 온 상황이어서
마지막 프로제의 위치까지 좀 확정을 지으면서 기세 이어나갑니다, SLT.
일단은 좀 역전진을 좀 생각을 하고 일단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 미드 미드!
어우.
일단 프로즈가 균열을 내면서 시작하고요.
일단 문 깨야 돼요. 문 깨고 시작해야 돼요, 이거. 음, 아, 엘피 좋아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되는 건데.
발자국으로 한 번 더 체크했어요. 이거 A라는 거 압니다. A 집중력 올라갑니다. 함정키!
어우,
아!
에!
어우, 그래도 일단 잘
어우, 됐어요. 자,
하나 더, 와!
끊어냈고 한 건 더!
어우!
세 건!
신더!
아니 지금 잭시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가고 있는데 가기 전에 끝나.
<laughs> 맞습니다. 있고 기다리고 있는 클라우스.
자,
감시자가 죽어가지고 뒤! 뒤! 뒤!
아!
아!
설레요.
릴레이 볼트와 함께 뛰어 들어갑니다, 잭시.
레볼트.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엘피와 신더의 라운드. 그 사이퍼의 카메라 깨버리고 미드를 해버리면 어딘가 하나는 인원 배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느 사이트 하나는 둘이 되니까 어휴.
와, 역시 들었던 잭시가 일단은 킬을 냈습니다.
와우.
아,
함정킬
어, 이걸 건너갔네요?
함정, 오.
산거에 감사를.
아,
하지만 더 기다리고
아.
함정 산 거에 감사했더니, 아, 아니, 뭐 지금 다들 거미줄 하고 있는데요.
신경절도 오는 대기는 어서오세요 슈나였습니다. <laughs>
음.
아, 함정에 너무 많이 걸렸어요.
맞습니다. 티메이스와 함께 빠르게 마무리가 됐던 SLT 결국에는 열 개째 라운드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A를 밀고 공포를 먹이면 되니까요.
아,
그래서 초반부터 강한 충돌, 공수교환이 일어났고요.
턴 넘기고.
자, 근데 안 맞은 턴 넘긴, 아!
앵미 한 번 더 밀어요, 더 밀어요.
아, 네, 슈나가 너무
아,
네.
영리하게 잘했어요.
맞습니다.
네.
턴 넘기기 너무 좋은데요?
어, 그래도 프로즈
일 대 일.
일 대 일. 자, 오늘 두 명의 키 플레이어의 일 대 일입니다.
위치 찍었죠? <laughs> 맞습니다. 상대방 위치를 의식하고 있는 클라우스입니다.
아, 이거 캠 단 것 때문에 대충 의식하겠는데요. 네.
실제로 에임이 먼저 가죠. 이런 에임 안 지는 두 선수거든요.
아,
클라우스의 승리였습니다.
아.
또 이번 라운드를 내준
어, 보바
보바.
매치거든요.
터트리기!
됐고.
하지만 빠르게 제, 제지 완료.
아이구야.
어, 보바가 반만 터졌는데요, 지금?
피해망상.
네.
예.
그래도 프로즈가.
아, 근데 보바 건재한데요? 이거 이러면 충분히 SLT 성남도 해볼 만한 게 지진강타도 있고요.
어, 프로즈.
자, 그래서 여기서 또 프로즈의 드리블 어 스킬 다 쓰면서
피해망상!
아이고,
들어갈
아,
가겠네.
준비하죠.
지진강타, 어, 에?
어?
와, 이것도 이겨요?
어이?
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근데 이거 프로즈 때문에.
일 대 일. 다시 한번 풀어줘. 아, 아, 캠.
아이고, 캠이, 예.
<laughs>
캠이.
그래서 위치를 알고 있는 신더조 소리 내면서 부르고 있어요.
어, 어, 밭, 안 했어, 안 했어.
어어.
아.
아.
하지만 이깁니다. 야, 프로즈 오늘도 힘이 빛이 납니다.
와.
A를 뚫어보려고 시도를 해보는데요.
피해망상 날리고 아마 한 턴 접을 거거든요.
네.
예.
실제로 섬광 빠졌고 피해망상 빠졌는데 나오는 과정에서 균열이 발생하네요.
아. 네.
그러니까 야, 얘네 쫓겨났어. 얘네 B야. B만 막으면 돼. 에요, 그냥 지금.
그래서 스킬도 다, 다 받아내고 역으로 킬을
예.
아.
올리고 있는 에스엘티인 거죠.
아, 심플합니다.
프로즈의 위치도 밝혀졌고요.
아, 네, 프로즈도 이건 힘들어요. 삼 대 일.
잡아먹으러 갑니다. 결국엔 마무리. SLT 매치 포인트입니다.
돈이 없거든요. 어우, 오.
야, 오퍼레이터.
산, 산 거에 감사를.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어.
어, 어 그래도 끊었네요.
자, 이것은 변수죠.
네, 볼트.
릴레이 볼트.
함께 밀고 들어가고 슈나가 버텨줄 수 있나요?
앵미. 앵미 생거.
자, 발소리. 그렇죠.
어?
어?
한 킬. 땡 트레이드.
근데 여, 여기서 두 명 잡힌 건 좀 많이 사고인데요?
자, 이거 구멍이 많이 났습니다.
프로즈를 눈으로 결국 확인 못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그래비티
어!
아.
이기까지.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혹시 모를 엘피의 변수는 나만 있는데 잡아먹네요.
아. 어휴. 사람도 많고 셋업도 돼 있고.
네.
아, 근데
일단 잭시 선수의 위치를 뒤늦게 확인했는데
아, 근데 이거 제시가 너무 잘했어요. 릴레이 볼트로 템포도 끊고
이거 예상하지 못할 만한 타이밍?
상대방 읍을 오늘 잘 찌르고 있는 앵미고 결국에 만들어냅니다.
습스나. 그리고 보바라인 밀고 있고 여진으로 백업해서 끊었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어!
오!
한 명 남았습니다.
이 흐름을 만들어내나요, CRG?
어.
와, 프로즈 다시 한번 마무리 짓습니다.
이제 이러면 자금이 꼬이죠, SLT 성남.
기다리고 있는데 시선교체 타이밍 볼까요?
해망상! 어?
오!
어?
어?
역으로!
아, 이게
어, 이게
역으로 잡아먹고 있는 SLT!
아, 이게 차이래서 아.
마지막은 무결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S